단비_임숙희. 수분 한 모금 갈망하는 대지의 간절함이 닿았는지 하늘의 문이 열리고 쉼없이 내리는 빗줄기 사이로 어둠을 등에 진 고단함이 어슴풀에 스민다. 침묵을 가르는 경쾌한 비울림, 쩍쩍 갈라진 대지의 환호성은 시름시름 앓는 만물에 생명을 부여하고 길가 화단에 홀로 피어있는 보랏빛 꽃 한 송이는 목마름에 허덕이던 초점 잃은 힘겨운 시간을 말갛게 씻어내는 단꿈을 꾼다.
산길 최재우. 봄날의 뜰에 넉넉한 잎새들과 산비탈에 가득한 꽃나무로 화려하고 은밀한 꽃들의 노래를 따라 한여름밤의 깊은 숲 아래로 꿈처럼 목마른 사슴으로 견디고 참아야 했던 불볕에 허물을 갈아입고 가을로 흐르는 강가에 물비늘의 수줍음과 황홀한 눈부심으로 쑥물빛 따라 채색 옷을 한꺼풀 저 산노을에 걸어놓는다. 낙엽은 말없이 겨울나무로 생각 없는 잠을 자고 첫눈이 동궁에 쌓이면 황토빛 그 길은 갈색의 그림자로 걸어간다. 남아있는 속마음을 들켜버린 보이지 않던 산으로 가는 길은 참 깨끗하다.
나비가 날갯짓 할 때 김양해. 여린 날갯짓에 폭풍이 될 줄 까맣게 몰랐을까. 알면서도 모른 척 시치미 떼며 외면했을까. 낫 한 자루 괭이 하나 들고서 칡뿌리 캐내고 찔레 꺾어 먹으면서도 마냥 좋았던 시절. 홀딱 벗고서 몇 감따각 두 손 가득 담아 목을 축이던 어린 시절의 맑은 냇물은 시커멓게 병들어 냄새나는 오수가 되어버린 지금. 조금의 편안함과 기꺼이 맞바꾼 깨끗했던 공기와 지쳐 말라버린 땅.
하, 이제는 우리 어디로 가야 하는 걸까? 내 집이 더러워질까봐 남의 집 담벼락에 오물을 버리고 내 차가 더러워질까봐 길바닥에 너저분하게 버려대는 한가닥 희미한 양심들이 가득 쌓여갈 때 마실 물은 줄어들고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도록 제어할 수 없는 병원균이 나돌고 그렇게 소중한 자연이 우리와 함께 죽어간다. 덥거나 비가 많이 내리거나 점점 걷잡을 수 없는 세상. 편안함을 조금 벗어낸 번거로움을 짜증내기 전에 오늘 하루 동안 오염시킨 주변을 보라. 몸과 흙은 둘이 아니고 우리 삶 또한 자연과 다르지 않으니 더 늦기 전에 지켜내야 하지 않겠는가.
청산이 하도 좋아. 백영호. 청산이 하도 좋아. 청산에 누웠다. 솔바람이 오랜 친구처럼 어깨를 툭 치며 간다. 들풀들이 반기며 일어나 재롱잔치를 연주하고 노송이 회감 넘긴 부부처럼 옆에 와서 척 팔베개를 한다. 아, 자유다. 세상으로부터 자유다. 소유도 내려놓고 무소유조차 내려놓고 텅텅 빈 가슴으로 눈을 감는다. 하늘 평화가 조용히 내려 나를 감싼다.
익어가는 것. 김혜정. 물끄러미 바람의 손짓을 보다가 욕심이 내어준 틈으로 이기심의 옹졸함을 봅니다. 별거 아닌 사소함에 내내 마음에 줄을 그어가며 환히 웃어주는 꽃술에 슬픔의 물이 가득 차올라 인내의 꽃이 활짝 피어 쉽게 상처받는 저마다의 마음, 이해와 겸허의 맑은 삶의 틀 다시금 툭툭 다져가며 흩날리며 사라졌던 시간의 꽃들이 활짝 피듯이 가벼운 언어의 향기 위로 여렸던 마음 빨갛게 익어갑니다.
천일홍 채 상원. 정란운 울음 울듯 천지를 수놓을제 반기는 소낙비는 무더위 걷어가며 천일홍 붉게 물들어 손수건을 선염해 자그만 꽃봉오리 꽃대에 올라서서 마음을 떠받드는 연꽃의 형상으로 연풍에 남실대는데 어찌 애모 아닐까. 산천이 초록으로 꽃물결 이루면은 님 향한 꽃마음을 어디에다 심으랴. 화창한 여름날에는 천일홍을 반기리. 하루가 짧다지만 천일을 경계하며 그 붉음 온 천지에 사르고 사르느라. 손끝에 붉게 멍드는 꽃물이야 잊힐까.
일몰 유은정. 수평선 너머로 오늘을 마감하듯 눈부신 너도 저 멀리 사라져간다.
너를 보고 있으면 예쁘다고 아름답다고만 감탄할 때가 있었는데 내 맘에 수심이 가득하니 너마저도 외로워 보인다. 넓고 넓은 세상이 너의 것인 듯 하루 종일 휘젓고 다니다. 이제야 안식처를 찾아가듯 따스함을 보여주는구나. 바다에 비친 반짝이는 너의 모습에 흠뻑 빠져들고 싶다.
몽돌 해변에서. 이현하. 한 줌 고운 빛깔로 흙이 되기 위해 해변에 서면 온몸 벌거벗겨져야 너그러워질 수 있다는 몽돌을 만난다. 보길도에서 거제도까지 상처로 얼룩진 하얀 서러움으로 부딪혀 끝과 시작이 물결쳐야 몽돌을 만나게 된다. 예송리 적자봉에서 바라보는 작은 섬 예작도. 철마 아홉산 대숲을 지나 학동 해변에서 도다리 쑥국에 쇠주 한 잔 들이켜야 비로소 몽돌을 만나게 된다. 살아가는 일들이 함부로 내뱉은 비수 같은 말들, 파도에 밀려 너그러운 몽돌로 여기까지 올 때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들을 허비했는지. 시려운 겨울바람에 한 줌 흙이 되기 위해 발가벗겨진 채 해변을 뒹굴고 있다.
꽃이 된 새싹. 김옥순. 햇살 양지 바른 곳에 어린 꽃이 피었다. 어제 구슬피 우는 비는 흘러내리는 어머니 눈물로 바뀌었고 꺼이꺼이 울어대는 산새들도 눈물을 연이어 훔쳐댄다. 곱게 차려입은 가녀린 푸른 옷, 겨우내 찬바람에 젖먹던 힘으로 버티다. 찬 서리에 온몸이 부딪히어 달그락거리며 떨면서 찡그린 하늘만 애타게 쳐다본다.
꽃샘 추위에 고개 꺾일까 놀란 마음으로 연분홍 코트 벗어 감싸는 어머니. 떨고 있던 어린 꽃이 어머니의 품에 스르륵 잠긴다. 언제나 부둥켜 안고 살아간다는 것이 하염없이 흘러가는 눈물의 강줄기처럼 어머니의 마음은 어린 꽃에 머물러 간다.